맵은 꼭대기 지도가 좋아요. 개활지여가지고 원소반사 안되고. 아 미친 원소반사. 어 뭐야, 세 번째야 원소반사. 원소 균형? 균형 안돼. 내 딜 빠지면 안돼요. 어, 이게 몬스터 상태 이상 회피? 이거 좀 안 좋긴 한데 뭐 이 정도면 그냥 갑시다. 회복속도 감폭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. 일단 가자. 여기다가 자 이놈으로 자 백 퍼센트 다섯 개 다 발랐죠. 갑시다. 맵의 옵션은 좀 신경 쓰이는 게 이제 원소 상태 이상 회피가 있어요. 그러니까 몹들이 감전 안 걸리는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거죠. 그리고 회복속도 감폭, 어, 저것도 생존에 좀 영향이 있을 것 같고. 어, 준까지 넣어서 좀 해볼게요. 가자. 아, 현 악세사리야? 아이씨. 자, 일단은 하나 소환해주고 두 개까지 기다려야 돼. 두 개까지. 자, 됐어요.
I have nothing more to give.
천천히. 자, 다섯 개 떴죠 이제. 자, 이제부터 쇼타임이에요. 자, 이게 몬스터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보스들이 아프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자, 굉장히 푸근하게 돌고 있지만 이거 오환영 바른 겁니다. 십육 티어에다가 게다가 준까지 집어넣었죠.
Warrior.
삭제. 이것이 바로 제가 말한 이 사이온이에요. 십육 티어 오환영 오브 맵이에요 이게. 뭐든 삭제 가능. 딜과 생존이 안 되면 여길 돌 수가 없어요 아예. 아시죠? 이게 딜과 생존이 안 되면요 여기 돌다가 아예 진행을 못해요. 입구에서 포탈 다 날릴 거야 아마. 저는 지금 오십백 견적이고요. 자, 보스 나왔죠. 보스. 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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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깔끔하죠? 쌍칼 보스인데 어, 그냥 죽였어요. 개세다니까 진짜.
이거 십육 티어 오한영 오브 도신 분들 아시죠? 이거 이렇게 돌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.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이거. 게다가 이 개까지 있잖아. 이 개에다가 중까지 나와 준. 보스 또 나왔다. 보스. 돼지 보스. 돼지 컷! 이거 개 지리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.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. 솔직히 이번 시즌 이거 말고 좋은 빌드 만들 수가 없어요. 저는 자신이 없다. 너무나 푸근해버리죠. <laughs> 어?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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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인 컷. 보상 구대기요? 그냥 어차피 보여주는 거잖아요. 어. 보상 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요. 그냥 이렇게 돌 수 있다 보여드리기, 보여드리기 위한 거예요. 다 돌았죠 이제? 끄트머리 정리. 위치 안 좋아 조심. 위치가 막다른 길이어가지고 도망갈 데가 없어. 어, 얼었다 깜짝이야. 들어갔다가 오케이. 자, 열여덟 마리가 남았는데 이거 일단 여기 보스 잡고 하자. 음. 여기 안에 보스 잡고 합시다. 쿵찍 조심해야 돼 이거. 오케이 살았다. 보스 컷.
컷. 야, 진짜 개미쳤습니다 진짜. 어? 데미지가 미쳐 날뛰고 있어요. 아니 데미지만 그래? 딜도 저기 생존도 미쳤지. 그냥 대적 불가야, 대적 불가. No death로 십육 티어 오 환영 클리어.